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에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다음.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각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누군가 세상을 바꾼다라고 말하면 우린 종종 위대한 영웅이거나 어떤 영향력 있는 사람이 또는 힘센 누군가가 세상을 바꿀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는 힘 있는 사람이 되고 싶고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고 뭔가 능력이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에서 하나님은 다르게 말해요. 한 사람, 나에게 순종하는 한 사람을 찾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지난주에 창조에 대해서 잠깐 살펴봤었죠. 생각나나요? 창조와 진화론에 대해 살펴보면서 창조를 믿을 것이냐 진화를 믿을 것이냐 선택의 문제다라는 이야기를 나눴었어요. 자, 이렇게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계 지도예요. 창조, 어디다 창조를 하셨냐는 거지. 어디다 하셨어? 창조하셨다면서 지난주에 어디다 창조를 하셨을까? 에덴 동산이 도대체 어디야? 우리 지난주 살펴봤던 곳이 이스라엘이에요. 하나님은 이 전 세계 넓은 곳에서 가장 중심이 되고 가장 작은 곳, 지난주에 살펴봤던 곳 보이시죠? 여기였어요. 여기 이스라엘. 그러면 하나님의 창조는 어디서? 창조도 여기서 시작됐나? 맞아요. 창조가 시작된 곳도 이곳이에요.
제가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지금 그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창조가 시작됐다고 하는 그 땅은 누가 살고 있나? 현재 살고 있는 나라들입니다. 여기 여전히 이스라엘이에요. 구약에서 이스라엘이 여전히 이스라엘, 이집트, 요르단, 레바논, 시리아, 이라크. 이쪽이 어디였어요? 앗수르, 바벨론이었던 땅이잖아요. 앗수르, 바벨론이었던 땅이 지금은 시리아, 이라크, 쿠와이트 이쪽으로 바뀌었어요. 여전히 이스라엘이 여기 있고. 그럼 창조는 어디냐? 성경에서 말하는 창조 에덴 동산으로 추정되는 곳이 바로 여기예요. 같은 지역. 학교에서도 이렇게 가르쳐요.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그죠? 메소포타미아 문명 시작된 곳이 바로 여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에덴의 시작도 여기예요. 그럼 성경에서 어떻게 말했냐? 창세기 2장 14절을 보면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 티그리스 강, 여기 티그리스 강 있죠? 티그리스 강, 앗수르 동쪽으로, 아까 여기 앗수르라 그랬죠, 제가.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유브라데강. 이 부분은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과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것 똑같아요. 그런데 에덴이라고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아요. 메소포타미아 문명이라고 가르쳐요. 이곳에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인류 역사를 시작을 하셨어요. 그리고 아담을 통해 자녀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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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아서 오늘 우리가 도달했던 인물이 누구죠? 맞아요. 바로 노아예요. 노아까지. 이 사실은 역사적인 사실이에요. 이거 확인할 수 없지만 성경에 자녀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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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노아까지 왔어요. 그럼 왜 노아에서 하나님은 멈춰서 홍수 얘기를 하고 있는가? 성경에 말하고 있어요. 창세기 6장 1절에 보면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아담과 하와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살 수 있는 우리들이 죽음을 맞이하게 됐어요. 모든 사람은, 생명 있는 사람은 죽음을 맞이하게 돼요. 죽고 나고 죽고 나고. 그런데 이렇게 죽고 나고 하면서 사람이 땅 위에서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서 누가 났다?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아들은 누굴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 우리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믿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굴 봐서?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여기서 사람의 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실 우리도 그렇지 않나요? 교회에 와보면 우리 고등부에 있는 여자애들보다 교회 안 다니는 여자애들이 더 예뻐. 더 잘 꾸미고 다니고. 최지훈만 그러겠죠. 이때도 그랬어. 하나님의 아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자녀들이 하나님 믿지 않는 딸들을 보는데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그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아. 하나님 원하시는 거 아니죠. 결혼을 했어요. 그러니 이 세상은 어떻게 됐을까? 부패했어요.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을 믿는 백성도 믿지 않는 백성도 모두 부패했다라고 말해요. 여기서 부패했다라는 건 히브리어로 샤트라고 말해요. 망가뜨리다, 파괴됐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창조하실 때 내가 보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질서의 목적이 뒤틀려 버렸어요. 사람이 사람답지 못하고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려서 부패했어요. 드디어 스스로 자기 자신을 고칠 수 없게 온 세상이 다 부패해버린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방주는 과연 어떻게 생겼을까? 성경에 나온 대로 길이, 장이 300규빗, 광이 50규빗, 고가 30규빗. 규빗은 뭘까? 규빗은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해보실까요? 오른손 여기 끝에 가운데 손가락 끝에서 팔꿈치까지가 1규빗이에요. 뭐 저 같은 사람은 여기가 짧겠고 키가 큰 사람은 좀 더 길겠지만 요 이제 평균으로 여기 이렇게 따져요. 이렇게 300개. 예, 이게 이제 규빗입니다. 장, 폭, 고. 그럼 이거를 우리가 지금 아는 숫자로 말하면 밑에 나와 있죠. 높이가 138m, 23m, 14m. 자, 이런 상태에 있는 게 바로 규빗이에요. 노아가 만든 방주의 모습. 비가 왔을 때, 아, 방주가 이렇게 떠 있겠다라는 이제 그 시뮬레이션을 만든 겁니다. 아, 우리가 생각했던 배가 그런 배가 아니구나. 그냥 네모난 박스같이 생겼었네? 맞아요. 신기하죠? 이게 어떻게 배야? 그래서 궁금증이 많고 그것을 연구하고, 과학자들이 연구한다 그랬잖아요. 연구하고 조사하고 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이게 이렇게 뜰 수 있어? 이건 그냥 시뮬레이션인데 하고 만들어 봤어요. 우리나라에서. 만들어 보고 실험 결과를 신문에 발표했어요. 한국일보와 국민일보에 했는데, 첫 번째, 복원 안정성에 최고다. 파랑 안정성에 최고다. 구조 안정성에 최고다. 이렇게 만들어 본 거예요. 실제로. 그리고 실험을 해봤어요. 얘는 실험 과학이 되는 거예요. 모형을 만들어서 해보고 또 보고 해보고 또 되는 거예요. 길이만 커졌을 뿐이지. 복원 안정성은 뒤집혔을 때, 확 뒤집었을 때 제자리로 딱 돌아오는, 이 선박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을 잘 유지하는 게 복원 안정성이에요. 복원 안정성에 탁월하다. 파랑 안정성. 파도가 엄청나게 치고 흔들려도 그냥 선박 안에 배가 뒤집혔다가 바로 세워지는 것뿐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사람이 안전해야 되잖아요. 평안해야 되잖아요. 계속 멀미하고 어지럽고 구토하면 안 되잖아요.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의 평안함까지도 가장 효율적이다라고 검증을 했어요. 구조 안정성, 외부에서 가해지는 어떤 힘, 이런 그 외부적인 것에서 뼈대나 어떤 판도 너무나 안전하다라고 판명이 됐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노아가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한 것 같이 해서 이것을 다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배를 본 적이 없어요. 배를 본 적이 없는데, 아니 배를 본 적이 없는 게 아니라 배를 본 적도 없고 비를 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처음에 우리 창조 때 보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구를 궁창으로 감싸고 있었어요. 궁창은 물 풍선 같은 거예요. 지구를 이렇게 둘러싸고 있었죠. 홍수가 날 때 이 지구를 둘러싸고 있던 이 물주머니가 터져서 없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홍수가 나기 전에는 지구는 비닐하우스처럼 뭐 안개나 이슬 같은 것은 계속 있고 그것들이 사람들이 생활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만큼 굉장히 좋은 환경이었어요. 완벽한 환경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공룡도 살 수 있었던 거고. 그런데 이 홍수가 나고 나서 그 물이 다 쏟아지고 나서 기후가 이렇게 변하게 된 거죠. 그렇다고 하면 이 사람들은 비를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게다가 폭우가 쏟아진다는 것도 상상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노아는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도 경험한 적도 없는 비가 온다는 그 말씀을 듣고 그대로 준행했어요. 사람들이 뭐라 그랬을까요? 미친 거 아니야? 비가 뭔데? 본 적도 없고 들은 것도 없고 내가 이 땅에 태어나서 몇백 년을 살면서 평생 동안 살았지만 그런 거 본 적이 없는데 비가 온다고? 쟤 미친 것 같아. 노아 정신병자 같아. 그리고 놀렸겠죠.
그런데 노아는 그 일을 다 준행을 했다라고 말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이제 돌아오는 금요일 날 수련회잖아요. 수련회인데 목사님 제일 많이 듣는 말이 뭐냐? 왜 수련회 가서 잠을 안 자요? 박을 가야죠. 나 가기 싫어요. 롯데월드가 뭐예요? 가기 싫어요. 학원 가요. 우리도 똑같은 모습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우리 작년에 여름에 겨울 수련회를 준비를 하고 장소도 마련했어요. 우리의 계획이었죠. 우리의 생각이었죠. 우리의 준비였죠. 하나님은 그때 프라미스홀을 계획하고 계셨어요. 우리는 몰랐어요. 하나님 계획하고 여기를 준비해 놓으셨어요. 하나님의 계획표대로 우리는 이곳에서 예배드리고 하나님은 이곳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찬양하고 여러분들의 기도를 듣고 이곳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뛰며 예배하기를 원하셔서 이곳에서 수련회를 준비하시고 그 다음날 미션을 주셔서 롯데월드에 가서 그곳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미션을 실행하는 거예요. 제가 하는 게 아니라 그때도 말했지만 하나님의 초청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손 내미시는 하나님의 초청이에요. 예수님도 그랬어요. 예수님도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파하시고 맨날 말만 하셨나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말하고 가르치시고 직접 몸으로 실천하시고 행해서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어요. 우리 맨날 여기서 예배만 드리는 게 아니라 집회 장소에 가서 2박 3일 우리끼리 예배할 수 있어요. 이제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번만큼은 얘들아 이곳에서 뜨겁게 예배하고 그 다음날 세상에 가서 너희가 누군지 보여줘. 좀 알려줘. 드러내줘. 청라은혜교회에서 왔다고 편지도 써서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한테 나눠주면서 수고하신다고 좀 해줘. 너희가 좀 그거 해주면 안 되니? 하나님의 특별한 초청이에요. 근데 우리 노아의 방주에 나와 있는 사람들처럼 나 싫어. 벌써 우리 속으로 계산을 다 해놨어. 이해되지 않아. 그게 뭐야? 지금 노아의 시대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도 똑같은 모습이에요. 이 노아의 방주는 크기가 잘 상상이 안 되겠지만 제가 어떤 걸 보면 제일 많이 이렇게 상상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이따가 집에 가는 길에 한번 보세요. 여기 엑슬루 있죠. 청라에 있는 아파트를 좀 조사했어요. 여기 엑슬루가 45층부터 한 60층 넘게까지 있죠. 근데 아파트로 치면 엑슬루에 한 50층 정도 되는 아파트예요. 그러니까 노아의 방주가 엑슬루 아파트처럼 이렇게 세워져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 친구들 저거 지나가면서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아, 저 50층짜리 아파트가 노아의 방주구나. 저게 이렇게 눕혀지면 방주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훨씬 더 실감이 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당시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일들이 일어날 거라고 하는 것을 그 누구도 믿지 않았지만 노아는 이 모든 일을 다 감당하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준행했어요. 아까 말한 것처럼 이 땅에는 비도 내리지 않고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창세기 2장 5절 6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공룡도 살았고 사람들도 노화되지 않고 느리게 노화돼서 900살 이상을 살 수 있었어요. 지금은 90살도 살기 힘들어요. 야, 900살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300년은 그냥 놀고 먹고, 100년은 내가 하고 싶은 일 좀 해보고, 100년은 부모한테 효도하는 마음으로 엄마 아빠가 하라고 한 공부도 하고 좀 해보고, 100년은 또 결혼하고 연애도 좀 해보고, 나머지 한 300년은 결혼해서 자녀 낳고 살고, 그때는 되게 좋았을 것 같죠. 근데 지금은 이제 이 세상이 이렇게 망가져서 우리 그렇게 살 수가 없게 됐습니다. 히브리서 11장 7절에서 또 이렇게 말해요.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의 집을 구원하였으니. 믿음으로 노아는 보이지 않은 일, 본 적 없고 한 번도 경험하지 않은 그 일을 무엇으로? 믿음으로 받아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해서 그 집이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조롱과 멸시를 받으면서도 그 일을 해낸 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 전능자를 믿는 믿음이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이런 믿음이 부어지고 또 믿음대로 행하고 실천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노아 시대에도 지금 이 시대에도 이렇게 한 사람을 찾고 계세요. 우리의 순종이 아주 작아 보여요. 이게 무슨 순종이야. 지금 여기에 예배에 나온 것도 우리 친구들에게는 엄청난 순종이에요. 다른 친구들 지금 다 자고 있어. 교회 안 다니는 친구들. 근데 예배 시간 지키고 여기 나오는 것도 엄청난 순종입니다. 이게 뭐 순종이야. 나 그냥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의 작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런 것도 받으시고 또 우리 친구들의 삶 가운데서 역사하시고 행하실 것을 노아와 같이 이 세상을 구원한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고등부 친구들 새롭게 시작하는 올 한 해 더 믿음으로 노아와 같이 그 한 사람이 되어서 세상이 나를 손가락질 할지라도 세상이 나를 향해 비난한다고 할지라도 믿음으로 승리하고 하나님이 일하심을 보여주는 우리 멋진 친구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